오는 8월 17일 드리크스 뒤플레시와 타이틀전을 앞둔 함자트 치마예프가 미디어들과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최근 파울로 여친 DM, 션 스트릭랜드와의 감정싸움 등등 민감한 부분에 대해 답변했습니다. 먼저 다른 체급 벨트에 대해서도 얘기했던데 웰터급으로 내려가 이슬람과 싸울 가능성도 있냐는 질문에는 누가 챔피언이 되는지 지켜봐야지. 근데 글쎄 이슬람이 이긴다면 내가 pound for pound number one이 되는 가장 빠른 길이겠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파울로의 약혼자에게 DM을 보냈냐는 질문에는 내가 왜 다른 사람의 와이프한테 DM을 하겠어? 그 여자가 경기 전에 먼저 나한테 DM을 했던 거야. 경기가 발표되니까 함자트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 우린 그저 돈을 벌자고 하는 거고 다 좋자고 하는 거니까. 이런 메시지였는데 그래서 난 신경 안 쓰고 네 남친 조져놓겠다 라고 한 거야. 이게 다야. 근데 파울로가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런 거지. 신경 안 써. 난 걔를 이겼던 상대를 이겼어. 어쩌면 나중에 걔가 몇 승을 거둔다면 싸울 수도 있겠지. 근데 걔가 그렇게 못할 것 같거든. 지난 5년 동안 걘 딱 한 번 이겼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10월 아부다비 카드에서 뛰고 싶냐는 질문에는 물론이지. 경기를 많이 못 뛴 건 내 잘못이 아니었어. 다들 알듯이 미국 비자가 없었거든. 그래서 아부다비에서 딱 한 번밖에 싸우지 못했던 거야. 근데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이고 그래서 미국에서 경기할 수 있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카이오 보알류가 빅매치를 앞두고 있는데 카이오와 친구 사이인지 카이오와 싸우는 게 괜찮냐 질문에는 케이지 밖으로 나와서는 우린 친구지. 근데 케이지 안에서는 친구건 아니건 상관없어. 돈만 준다면야 걔랑도 싸울 거야. 근데 이건 내 선택이 아니라 UFC가 하는 일이니까. 걔도 잘하고 나도 잘하니까 결국 싸워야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너의 체력에 대해 비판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냐 질문에는 내 체급에서 무패인 파이터가 또 있나? 나밖에 없어. 거기에 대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 난 다른 선수들을 박살내잖아. 그러니 상관없어. 비판하든 말든 간에 난 백만장자야. 반면 걔네들은 소파에 앉아서 맥주나 마시고 있겠지. 난 열심히 훈련하고 싸운다고. 25분 풀로 가면 가는 거고 빨리 끝나면 빨리 끝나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드리크스에게 해줄 말이 있냐는 질문에는 준비 단단히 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라스베가스에 있을 때 넌 션 스트릭랜드랑 익스트림 커트웨에서 함께 훈련했다. 근데 션이 최근 인터뷰에서 너의 방식이 마음에 안 든다 얘기했는데 왜 그런 말을 했다 생각하냐 질문에는 글쎄 내가 거기에 있을 때 걘 아무 말도 없었거든. 근데 내가 베가스를 떠나고 비자 갱신이 안 되니까 입을 털기 시작하더라고. 나 돌아왔고 지금 LA에 있어. 나한테 감정 있으면 나 여기 있으니까 그냥 여기로 와. 네가 원하는 언제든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다들 내년에 열리는 백악관 이벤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너도 관심 있냐는 질문에는 내 얼굴 좀 봐라. 걔네가 날 백악관에 들여보내줄 것 같지 않은데 거기서 시합을 잡아준다면 나야 좋겠지. 근데 그럴 것 같지 않네 라고 얘기했습니다. 션 스트릭랜드 관련 얘기는 션은 함자트에 대해 비판하길 스웨덴은 함자트에게 새 삶을 줬는데 배신하고 돌아섰으며 독재자와 친하게 지내면서 목줄이 타이트해지자 또 아랍에미리트로 도망쳤다 얘기했던 바 있습니다. 또한 scam 코인 사건을 언급하며 본인도 비슷한 제안을 받았지만 거절했다. 하지만 함자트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팬들을 등쳐먹었다 비판했던 바 있습니다. 함자트가 이제 본인은 미국에 있으니 불만 있으면 오라고 하는데 션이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하네요. 또한 올해 연말 잭델라 마달레나와 경기할 걸로 보이는 이슬람 마카체프가 훈련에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한번 보시죠.
Давай, давай. Делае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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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елаем. Скорость. 10 секунд еще. Делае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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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елаем. Делаем. 5 секунд. Делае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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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елаем. Делаем. Время. Дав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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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вай. Куба, всем телом. Работай, работай без остановки. Давай. Дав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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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вай. Работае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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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работаем. Давай. 10 секунд. Работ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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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работа. 5 секунд. Давай, давай, давай. 5 секунд.
Давай, давай, давай.
Молодцы. Похлопали.
또한 UFC 라이트급 랭킹 1위 아르만 사루키안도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차엘 소넨 피셜이긴 한데 듣자 하니 네가 12월에 싸운다더라. 사실이냐는 질문에는 그러길 바라지. 그랬으면 좋겠고 타이틀전을 하고 싶어. 정말 오래 기다렸거든. 차엘 소넨이 어쩌면 뭔가를 알고 있을 수도 있겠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UFC와 타이틀전 관련 대화가 진행 중이냐는 질문에는 UFC는 아직 나한테 아무 얘기도 안 했어. 난 그저 기다리면서 훈련하고 있을 뿐이야. 최대한 일리아를 call out하면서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일리아가 너와 싸우느니 차라리 벨트를 반납하겠다고 하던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본인이 질 거라는 걸 본능적으로 아는 거지. 그래서 벨트를 포기하고 웰터급으로 올라가거나 나한테 무슨 일이 벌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낫겠다 싶은 거야. 내가 본인한테 큰 골칫거리라는 걸 아는 거야. 본인 타이틀을 가져갈 거라는 걸 알아. 그래서 패디나 게이치 같은 이지 파이트를 원하는 거지. 그냥 돈이나 벌면서 방어전 하려고 말이야. 근데 날 상대로는 어렵거든. 걔가 날 피하고 있다 믿냐고? 물론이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일리아가 아닌 다른 상대와 싸울 준비도 됐냐는 질문에는 물론이지. 이미 UFC한테 9월이나 10월에 싸우고 싶다 얘기해놨어. 몸도 만들어져 있고 매일 하루에 두 번씩 훈련하고 있어. 지금 몸도 건강해. 만약 UFC가 10월에 누구와 싸우라고 하고 12월에 일리아와 싸우라고 한다면 물론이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댄 후커의 call-out에 대해서는 일리아를 주지 않겠다면 후커랑 싸울게. 하지만 내 목표는 타이틀전이야. 지금 타이틀전에 집중하고 있어. 왜냐면 자격이 있다는 걸 아니까. 난 number one contender니 말이 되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벨트를 포기하겠다는 일리아에게 전해줄 말이 있냐는 질문에는 그냥 벨트 포기해라. 그럼 다른 사람이랑 타이틀전 할 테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함자트가 드리키스를 어떻게 이길 것 같냐는 질문에는 1라운드 피니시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지난 1월로 돌아간다면 여전히 이슬람과 싸우지 않는 결정을 내릴 건지 그 결정으로 인한 지금의 결과에 만족하냐는 질문에는 응, 만족해. 만약 그때 경기에 나가 패배했다면 상황은 더 안 좋았을 거야. 뭐 물론 돈도 벌 수 있고 좋은 시합을 보여줬겠지만 100% 준비된 상태가 아니었어. 건강한 모습으로 100%의 상태에서 싸우고 싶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넌 물론 일리아와 싸우고 싶겠지만 만약 안 된다면 누구와 싸우고 싶냐는 질문에는 다른 contender라면 아마도 게이치겠지. 걘 타이틀전을 하고 싶어 하잖아. 걔 이긴다면 걘 더 이상 타이틀전에 대한 얘기를 못할 테니까. 그리고 패디도 괜찮아. 그 두 사람. 하지만 후커는 타이틀 contender가 아니잖아. 그래도 UFC가 상대로 주겠다면 그 세 명 중에 하나랑 싸울 거야. 하지만 이 사람을 이기면 다음 경기가 타이틀전이라는 약속을 받아야 돼. 그리고 패디 대 일리아를 만들고 나랑 다른 누군가의 경기를 만드는 건 안 돼. 왜냐면 난 최대한 빨리 싸운 다음에 연말에 타이틀전을 하고 싶거든. 나 준비됐어. 9월에 싸우라고 하면 난 언제든 준비됐어. 몸도 만들어져 있고 하루에 두 번씩 훈련해. 나 준비됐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복싱 훈련을 많이 하던데 일리아와 싸운다면 복싱 매치 양상이 될 거라 보냐는 질문에는 당연히 아니지. 걘 좋은 복서야. 내가 왜 복싱을 하겠어? 킥을 써주면서 타격전을 하다가 takedown 시키고 클린치도 하고 하면서 지치게 만들어야지. 걔가 잘하는 한 가지는 복싱이야. 일리아의 거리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특히나 1라운드는 더욱더. 하지만 후반에는 복싱할 수 있지. 일단 지쳤을 때는 네가 복싱 세계 챔프든 스킬이 좋든 그런 건 상관이 없거든. 난 이게 나한테 쉬운 시합이라는 걸 알고 있고 걔는 어려운 시합이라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걔가 피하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일리아와 경기가 성사된다면 어떻게 흘러갈 것 같냐는 질문에는 그냥 가서 takedown 시킨 후에 엘보로 TKO 시켜야지. 그럼 경기가 중단될 거야. 1라운드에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아르만은 월장보다는 라이트급 챔피언이 된 후에 라이트급 벨트를 최대한 많이 방어하고 싶다 얘기했고 체급을 변경하는 건 라이트급 최다 방어 기록을 깬 후에 생각해 볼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또한 어제 라이트급 빅매치가 발표됐습니다. 바로 찰스 올리베이라와 라파엘피지예프가 오는 10월 12일 브라질에서 열리는 UFC 파이트 나이트에서 맞붙습니다. 함자트를 상대로 방어전을 앞둔 챔피언 뒤플레시는 언더독 평가를 받고 있지만 다시 한번 세상을 놀래켜줄 것이라 자신했습니다. 함자트는 특별한 파이터야. 믿을 수 없을 만큼 잘해. 하지만 아, 진짜 기대되네. 이번 경기는 나한테 있어서. 이 경기는 역사에 남을 거야. 경기에 나가 다시 한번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거야. 매번 사람들은 불가능해. 얜 안 돼. 얜 아니야. 라고들 했지. 그 boogeyman이 무너지는 걸 보게 될 거야. 그리고 이 체급의 boogeyman은 한 명뿐이라는 걸 깨닫게 될 거고 그 boogeyman은 바로 내가 될 거야. 이 미들급의 boogeyman은 단 한 명뿐이고 그건 내가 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